삼천리종합상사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물건을 구입하는 장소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아래에 자세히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1. 방대한 품목, 한 번에 해결되는 토탈 자재 창고. 삼천리종합상사는 대형 철물점으로서 일반 철물점에서 찾기 힘든 수천 가지 이상의 품목을 한 곳에서 제공합니다. 건축 인테리어 자재, 목재, 시멘트, 페인트, 타일, 각종 마감재 등 건설 현장과 인테리어 시공에 필요한 거의 모든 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비 배관 전기자재, 수도관, 배관 부속, 전선, 스위치, 조명기구 등 전문적인 전기수도 부품까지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 각종 공구 및 장비 전문가용 전동공구, 수공구부터 DIY용 간단한 도구까지 구색이 다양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만족할 수 있습니다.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며 필요한 제품을 찾을 필요 없이 삼천리종합상사 한 곳에서 원스톱 쇼핑이 가능합니다. 2. 대규모 물량 확보로 가능한 합리적 가격과 안정적 공급. 대형 매장은 대량으로 제품을 직매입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높고 공급이 안정적입니다. 동일한 품목을 도매 수준 가격으로 제공해 개인 고객은 물론 공사 현장, 업체 단위 고객에게도 장기적 비용 절감 효과를 줍니다. 계절별 공사, 시즌별 대규모 물량 확보로 갑작스러운 수요 급증 시에도 품절 걱정 없이 원하는 양을 즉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정기 할인 프로모션, 묶음 구매 혜택 등으로 개인 소비자도 합리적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은 특히 대규모 프로젝트나 건설 현장을 운영하는 고객에게 큰 이점이 됩니다.